안녕하세요. 오늘은 강화군 농업 아카데미 인기 강좌죠. 떡제조 기능사반 수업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동글동글하게 예쁜 모양을 빚고 분주하게 반죽을 치대고 맛있게 떡반죽을 튀기는 이곳은 강화군 농업 아카데미 인기 강좌 프로그램 떡 제조 기능사 국가 자격증반 현장입니다. 우리 떡에 대한 지식과 제조 기술을 배우고 우리 쌀 소비 촉진 전문 리더를 양성하는 강좌인데요. 수강 신청 당일에 마감될 정도로 뜨거운 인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쌀을 이렇게 정말 매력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이런 과정에 참여하게 되어서 굉장히 기쁘고요. 정말 집에서 이렇게 활용해서 어디 갈 때 또 싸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엄청 놀랍니다. <laughs>
처음에는 저기 손에도 안 익고 일단 또 남자니까 모든 게 다 낯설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씩 해가면서 좀 이렇게 손에 좀씩 익더라고요. 남자분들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 강좌는 쌀 소비를 위한 대안이자 농업 농촌의 부가가치 향상과도 연관되는 의미 있는 수업으로 수강생들의 자격증 취득과 소규모 창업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얼마 전 치른 국가공인 기능사 필기시험에서 수강생 전원이 합격하는 놀라운 성과가 있기도 했습니다.
강화도가 강화 섬쌀로 굉장히 좋은 쌀을 이렇게 재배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쌀 소비하는데 우선 목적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분들이 떡을 만드는 제조 기술을 이분들이 습득을 하셔서요. 여러 가지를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여기 와서 이렇게 배우다 보니까 이제 모르던 거 알게 되고 그리고 재밌어요. 강화에서 나는 쌀로 여러 가지 이렇게 만들어서 나중에 상품화도 시키는 마음 먹고 있어요.
우리 쌀도 사랑하고 전문 리더도 양성하는 강화군 농업 아카데미의 활약, 앞으로도 기대해 주세요.
전원 합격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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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